얘들아, 뭐해, 차에서. 괜찮아? 아이, 순둥이들 다쳤어? 아, 왜 이렇게 순해? 일로와, 일로와. 다쳤어? 누가 버리고 갔어? 어떡하냐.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위험해. 하, 어떡하냐. 어, 왜 이렇게 순해, 애들이. 지브 다쳤어? 맞았나? 어떡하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니야, 글로 가지, 막지 말고. 올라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도로 위험해. 어떡하냐. 어떡해. 아니, 새끼 가졌나 보네. 유선이 발달됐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희도 어디서 한, 누가 버리고 갔어? 이거 어떡하냐. 갑시다. 이리 오세요. 어떡해. 어. 어. 아니, 안정됐네. 음.